원래는 레시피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공식 판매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칼리타 백일 디 기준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그 레시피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당시에 드리퍼 없어서 하리오 브이육십으로 먼저 촬영을 했거든요. 그런데 생각보다 커피가 너무 맛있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레시피를 원래대로 칼리타로 내리면 맛이 어떻게 달라질까? 그게 너무 궁금해져서 결국 칼리타 백일 디를 직접 구매해서 같은 조건으로 다시 추출해봤고요. 오늘은 그 결과를 여러분께 공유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사용한 원두는 YM 커피 프로젝트의 그레이프 주스 블렌드입니다. 이름처럼 포도주스 같은 산미가 중심에 있고 오렌지나 레몬 같은 상큼함, 그리고 복숭아처럼 부드러운 단맛도 함께 느껴지는 원두예요. 로스팅은 미디엄이고 에티오피아와 콜롬비아를 블렌딩한 커피입니다. 산미가 비교적 또렷한 편이라 드리퍼 구조에 따른 차이가 맛으로 잘 드러나는 타입의 원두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하리오 브이육십부터 볼게요. 하리오 브이육십은 지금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드리퍼입니다. 바닥에 큰 구멍이 하나 있고 옆면에는 나선형 리브가 파여있는 구조예요. 구조상 물이 빠르게 빠지다 보니 물을 붓는 방식에 따라 맛 차이가 비교적 크게 나타납니다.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지만 그만큼 자신의 취향에 맞는 커피를 설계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레시피도 많고 카페나 홈카페를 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사용되는 드리퍼이기도 합니다. 이제 칼리타 백일 디입니다. 칼리타 백일 디는 바닥에 작은 구멍이 세 개 있고 평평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이 비교적 천천히 빠지는 편이라 추출이 급격하게 변하기보다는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기 쉬운 드리퍼예요. 참고로 칼리타는 백일과 백이가 있는데 구조는 같고 크기만 다릅니다. 백일은 일 인용, 백이는 이, 사 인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일 인 기준 비교라서 백일 디를 사용했습니다. 자, 물만 부었을 때 빠지는 속도를 한번 볼게요. 이 정도 차이가 납니다. 오늘 비교는 레시피는 동일하게 가져가고 분쇄도는 하리오 쪽만 조정했습니다. 똑같이 사용한 조건은 이렇습니다.
원두는 이십삼 그램, 물은 이백칠십 그램, 물 온도는 팔십구 도입니다. 칼리타는 레시피 기준 그대로 사용했고 백설탕과 황설탕 중간 정도의 크기로 분쇄했습니다. 하리오는 구조상 물이 빠르게 빠지기 때문에 분쇄도를 좀 더 가늘게 백설탕 정도 크기로 조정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드리퍼 모두 전체 추출 시간을 약 삼 분 정도로 맞췄습니다. 이건 어느 한쪽이 유리하지 않게 각 드리퍼의 구조에 맞춰 추출 조건을 보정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맛을 볼게요. 먼저 하리오 브이육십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밝은 인상이 강해요. 포도주스 같은 산미가 또렷하게 올라오고 향도 비교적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산미 중심의 원두 캐릭터가 앞쪽으로 잘 드러나는 느낌이에요. 이번엔 칼리타 백일디입니다. 질감이 조금 더 부드럽고 단맛이 올라오면서 입안에서 무게감이 느껴집니다. 산미는 있는데 하리오는 경쾌한 느낌이었다면 칼리타는 안정적인 느낌입니다. 이건 어느 쪽이 더 맛있기보다는 하리오는 산미와 향을 또렷하게 표현해주는 쪽, 칼리타는 전체 밸런스를 부드럽게 잡아주는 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원두인데도 드리퍼 구조만 달라져도 이 정도 차이가 생긴다는 게 너무 흥미롭네요. 정리해보자면 하리오는 물 붓는 방식이나 분쇄도를 조절을 통해 자신의 취향을 만들어가고 싶은 분들께 잘 맞는 것 같고, 칼리타는 큰 조정 없이도 안정적인 결과를 원하시는 분들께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같은 원두, 같은 레시피여도 드리퍼에 따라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이 비교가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는 드리퍼를 선택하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여러분들도 저처럼 결국 둘 다 갖게 되실 수 있습니다. 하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커피 내리는 시간이 즐거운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